네, 안녕하십니까. 둥이네 활가게 둥이 아빠입니다. 아, 오늘 리뷰를 진행할 모델은 이천십구 년형 미션 햄머입니다. 햄머. 네. 요 모델은, 아, 크레이즈 투가 단종되고 나온 모델인데요. 올해 대대적으로, 어, 모델 개편을 다 했죠. 그래서 이제 이전에 나오던 모델들이 다 단종이 되고, 아, 신형들이 쭉 나오는데, 아, 크레이즈 투 같은 경우는 뭐 오랫동안 뭐 크레이즈 원부터 해서 아주 쭉 사랑을 받았던 모델인데요. 그거를 조금 개량 더 해서 나왔습니다. 예. 어, 근데 모든 면에서는 아주 유사해요. 어떤 면이 유사하냐면, 아, 크기 에이투에이죠. 에이투에이는 예, 이십팔 점 이십팔 인치, 여기 예, 축간거리죠. 예, 힌지부터 힌지까지 이십팔 인치고요. 아, 무게는 삼 점 사 파운드입니다. 무게는 동일해졌고요. 똑같고요. 그리고, 아, 속도는 요건 삼백 에프피에스예요. 그리고, 아, 브레이스 하이트, 여기 보시면 요 거리가 브레이스 하이트라고 하는데 요 거리가 육과 사분의 일 인치입니다. 조금 이전 모델보다는 아, 한 일 인치 정도 짧아진 것 같아요. 탄속 때문에 그런가요? 예, 그리고, 어, 이 draw length 조절폭은 십칠 인치부터 이십구 인치입니다. 예, 그리고 파운드 조절은 십육 파운드부터 칠십 파운드. 음, 그러면 이제 요 입문기 활들은 다른 회사의 에, 입문기들을 보면, 어, 보통 칠십 파운드라고 하는데 칠십 파운드가 안 나온 것들이 많아요. 보통 몇 파운드 나오냐면 한 육십육, 뭐 잘 나오면 육십팔 이 정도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얘는 아, 실제 파운드를 한번 재봤더니 칠십일 파운드 나옵니다. 예, 그러니까 뻥은 안 치고, 예, 아주 정확하게, 정확하다기보다는, 예, 그 오차 범위 내에, 오차 범위 내에 그런 탄속이 나와집니다. 아니, 탄속이, 네, 오차 범위 내에 웨이트가 나오죠. 드로우 웨이트이. 예. 에, 그리고, 음, 이 모델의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, 에, 아이고, 아이고, 건드렸습니다. 예. 보시면, 에, 요 수없이 많은 구멍들이 보이시죠? 요 구멍이 뭐냐면, 어, draw length 조절하는 곳입니다. 네. 왜 이렇게 많으냐면, 어, 이전 모델은 일 인치 단위로 조절이 됐는데 얘는 영 점 오 인치 단위로 조절이 돼요. 그럼 여기가 이십구 인치, 여기 이십팔 점 오, 이십팔, 이십칠 점 오, 이십칠, 이십육 점 오, 이십육, 요 아래 이십오 점 오, 이십오, 이십사 점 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갔다 하는데, 그러면은 요 구멍이 하나인데 어떻게 하냐라고 할 수 있는데, 뒤에 보시면 보시다시피 구멍이 세 곳에 있어요. 여기 구멍이 세 곳에 있기 때문에 요 구멍과 맞는 곳에, 예, 이 볼, 볼트를 체결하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요 캠은, 어, 보시면은 되게 동글동글하죠. 되게 동글동글한데, 에, 노캠하고 비슷한 형상이죠. 아주 동글동글한데 이 캠이 쏠려 있습니다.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이쪽 위쪽에 쏠려 있죠. 그래서, 어, 이런 그 좀 휠 같은 형상이지만, 네, 휠 같은 동그란 형상이지만 캠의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. 네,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아, 그리고 rest 같은 경우는 아, 울트라레스트 에이치엑스를 붙였는데, 에, 요 부분을 당기니까, 아, draw length를, draw board로 당기니까 이게 요 정도에 보니까 이제 간섭이 좀 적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이게 좀 싼 것들은 요 아래 Y 케이블 사이까지 와야 이게 안 걸리는 게 있어요. 그럴 때는 이게 아무래도 좀 많이 내려오게 되는데 얘는 정상적인 거리에 잘 잡힐 수 있고요. 아, 요, 어, riser의 뒷면에 이런 그 울트라레스트 에이치디엑스 그냥, 예, 무슨 전용 말고 딱 붙이니까 딱 맞아요. 그래서 수평, 예, 수직이죠. 이거 잡을 때도 편리합니다. 뭐 따로 각도를 줄 필요 없고 딱 붙이시면 되, 돼요. 예, 잘 맞아, 잘 나옵니다. 아, 그리고 이전 모델과 또 달라진 거는 뭐냐면 스트링 댐퍼가 생겼죠. 예, 스트링 댐퍼. 이전 모델에는 이 스트링 댐퍼가 없었어요. 그래서 좀 진동도 좀 더 심했고 했는데, 요거 이제 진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해소하려고, 어, 만들어진 것입니다. 그리고 뭐 몽키 테일이 아래쪽에 있는 거는, 예, 요거 아래쪽에만 있습니다. 예, 위에는 없고 더 좋고요. 아, 그리고, 음, 음, 이 보시면 요 윈도우 사이트가 좁아요. 예, 좁아요. 위에 아래로 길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조준기 홀, 핀 홀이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높지는 않아요. 그래서, 어, 그리고 이제 이 에이투가 짧다 보니까, 어, 이 핍이 많이 올라갈 수가 없죠. 그래서 좀 고개를 숙이고 쏴야 되는 단점은 있는데요. 그거는 이제 크레이즈 때부터 그랬던 거고, 네, 해보니까 뭐 적당히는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음, 뭐 림이야, 예, 이전하고 동일하게 스플릿 림, 갈라져 있는 스플릿 림 사용하고 있고요. 네, 이런 것들도 뭐 거의 유사합니다. 네, 그리고 스트링 같은 경우는 뭐, 네, 그런 다콘원사는 아니에요, 확실히. 그래서 뭐 핍이 고무줄 핍을 써야 될 만큼 돌지는 않기 때문에, 예, 편리합니다. 그런 면에서 아주 좋아요. 그러니까 이런 이 미션이라든가, 아, 보우텍 자회사에 나오는 뭐 다이아몬드, 그리고 보우텍에서 지금 아래급 입문기 활들에서도 다들 이런 원사 써주니까 다콘 원사에 비해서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그립은 아주 얇아요. 그립은 아주 얇아요. 그러니까 이게 활 자체가 어린이나 뭐 이런 입문기에 해당하시는 그런 분들이 사용하기에 만들어진 활이라든지, 앞뒤로는 좀 강성 때문에 좀 길 수 있는데, 예, 두께, 두께가 아주 얇아요. 그래서 손에 대보면 붓기가 아주 딱 붙습니다. 네, 아주 이 좋아요. 제 저한테는 좀 동구스러운 면은 있긴 한데 그립이 좀 얇은 걸 선호하는 저 같은 사람한테는 아주, 예, 좋습니다.
그러면 이제 한 탄속이 얼마나 나올지는 한번 재볼게요. 네, 탄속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두 가지 화살을 좀 준비했는데요. 하나는 프레데터 육공칠오입니다. 예, 현재 칠십일 파운드 나오기 때문에 칠십일 파운드에 이십팔 인치입니다. 회사에서 나온 적 그대로고요. 또 하나는 맥시말 엣지라는 화살이고요. 이거는 아, 무게 <laughs> 말하면 안 되죠. 얘는 삼백, 아, 사백삼십사 그레인, 사백삼십사 그레인 나오고, 요거는 삼백칠십육 그레인이 나옵니다. 이십구 인치고 얘는 이십구 점 오 인치. 예. 드로잉감을 한번 볼게요. 어떤 느낌인가. 요 앞쪽은 그냥 헐렁한 느낌이 좀 들고요. 뒤쪽으로 피크가 쫙 몰리는 느낌이 납니다. 이십팔 인치인데도 팔이 많이 구부러지지는 않고요. 네. 뭐 매튜만큼 백올 단단하지는 않지만 일반적인 회사만큼의 백올 정도는 잘 나와줍니다. 음, 뭐. 이백칠십이가 나오네요. 탄속이 이백칠십이. 아, 요 정도 무게를 제가 한번 아까 미리 탄, 탄속 계산을 해봤는데 한 이백육십구 정도나 뭐 정도 나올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피까지 붙인 상태에서 그 정도가 나올 거라고 했는데, 아, 탄속은 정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회사 써보면 조금 탄속이, 어, 그 기준치보다 좀 아래쪽에 나오는데 한 십이 에프피에스 정도까지 좀 더 차이가 나는데 요 제품은 그런 건 없네요. 예, 아주 딱 정확하게 나와줍니다. 탄속이 이백칠십이. 예, 실탄속이니까 삼백 에프피에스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럼 요번에 좀 무거운 화살, 예, 프레데터죠. 육공칠오. 아, 그 당겨 보니까 피크가 진짜, 아, 뒤로 갈수록 어려워집니다. 힘점이 여기 보통 일반적인 좀 입문기활들은 앞쪽에 피크 쏠려서 당기고 뒤에 가면 헐렁해지는데 얘는 <laughs> 쭉 계속 더 힘들어져요. 점점, 점점, 점점 당길수록. 그러니까 일반적인 입문기 활보다는 당기기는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네, 얘는 이백오십육이 나오네요.
탄속은 괜찮고요. 아, 발시감은 되게 깔끔해요. 발시감은 되게 깔끔하고 향 튀는 거 있는데, 아, 뭐 크게 잔진동은 없어요. 입문기 치고는 뭐 그냥 무난한 수준, 네, 무난한 수준. 어, 소음도 상당히 깔끔하게 조용하고요. 아주, 네, 네, 드로잉감은, 아, 뒤쪽이 좀 힘들다는 거는 조금 의외, 의외네요. 예, 그러니까 탄속을 올리기 위해서 아마 뒤쪽으로 피크를 더 밀어놓은 것 같은데요. 예, 그러니까 덕분에 탄속은 잘 나옵니다. 탄속은 상당히 잘 나오고, 아, 조용하고, 예, 뭐 발, 발시감도 깔끔합니다. 뭐 완전히 뭐 진동이 없다라고 하기에는 뭐 스테비가 안 단 상태라서 지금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이 정도면은, 예, 그냥 평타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예, 진동감은 평타 정도, 소음감은, 아, 평타 이상, 아, 그리고 드로잉감은 조금, 예, 뒤쪽으로 당길 때 빡세다. 아, 이 정도가 좀 총평이 되고요. 어쨌든 에이투에이가 짧고, 예, 그냥, 아, 막 쓰기는 아주 좋은, 예, 뭐 괜찮은 활 같습니다. 예. 또 어떤 게 특징일까요? 음. 음. 역시 가볍고 작다는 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 활은. 네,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